후줄가는 거도 쳐내줘. 두루루루루루루루루. 싫음. 아! <laughs> 비명 지르는 거 개웃기네. 그냥, 그냥 냅다 비명을 질러버리네 진짜. 악 하고 고라니인 줄. 채팅창에 고라니 한 마리 출몰한 줄 리얼. 감기 때문에 목 갈라지는 게 더 웃기다고요? 왜 웃겨? 방금 진짜 고라니 지나간 줄 알았다. 아니야, 고라니는 좀 더 이런 목소리야. 아! <laughs> 고라니 좀 더 아! 이래. <laughs> 고라니들은 약간 약간 이 배에서 복성으로 이렇게 와 하고 올라와. 근데 이 음이 조금 더 높아. 아! <laughs> 아, 왜, 왜, 왜 잘하냐고요? 저 고등학교에서 기숙사를 살았는데 삼 년 내내 뒷산에 고라니가 있었어요. 고라니들이 삼중창을 해줘서 맨날 공부할 때마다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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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러면서 삼중창 해줬어. 그래서 절대 잘 수가 없었어. 잘만 하면 고라니가 짖고 잘만 하면 고라니가 짖고 그래가지고 잘 수가 없었어. 짖고 울고라고 해야 되긴 한데 약간 개 취급했어가지고 고라니를 하도 많이 봐서 울, 짖고가 약간 입에 붙어버렸네. 울고인데.